서재에서 마음으로 쓰는 편지. 안녕하세요. 재우의서재 한재우입니다. 살다 보면 후회하는 일이 많습니다. 너는 작년에 한 일들 중에서 뭐를 제일 후회하니? 이렇게 물었을 때 돌아오는 답들은 다양하죠. 그 주식 살걸, 그 주식 사지 말걸, 그 말 확 해버릴걸, 그 말 하지 말걸, 그때 거기 갔어야 했는데, 그때 거기 가지 말았어야 했는데. 고작 일 년의 시간에도 후회할 거리가 이렇게 많다면 우리가 죽음을 맞이할 순간이 되었을 때 후회할 것이 또 얼마나 많을까요? 오늘은 인생을 후회 없이 살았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오래전에 방송국에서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것이 무엇인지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일이 있습니다. 십 대, 이십 대부터 육십, 칠십 대까지 연령대별로 답변의 순위를 매겨 화제가 되었던 다큐였는데요. 혹시 기억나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지만 남녀를 통틀어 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일 등은 공부 좀 열심히 할 걸이라는 답이었습니다. 나머지 순위권 안에는 뭐 돈 좀 모아둘 걸, 건강 관리 좀 할 걸, 아내나 남편에게 잘 해줄 걸 같은 답변들이 있었고요. 결국 사람들이 꼽은 후회하는 목록 최상위권에는 공부, 돈, 인간관계가 자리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어봅시다. 공부도 잘하고 돈도 많이 벌고 인간관계가 원만한 사람은 인생에 후회가 하나도 없을까요? 아마 아니겠죠? 그런 사람들도 나름의 각자 후회가 있습니다. 사업으로 보란 듯이 성공한 사람이건 가방끈이 길어 대학 교수 자리까지 간 분이건 각자 자기 인생에서는 태우지 못하고 남은 장작처럼 후회하는 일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엄청나게 화려한 저 연예인들이 텔레비전에 나와서 눈물 흘리며 자기 얘기 털어놓는 걸 한번 보세요. 돈도 공부도 인간관계도 아니라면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후회하는 일 없이 아, 인생을 참 잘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도 이미 그 비밀을 알고 있음을 저는 압니다. 이렇게 질문 드려볼게요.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시간들 가운데 후회가 전혀 없는 시간들은 언제였습니까? 내가 그 시절로 돌아가더라도 나 그거 똑같이 할 거야 라고 확신할 수 있는 일들은 뭐였습니까?
어떤 대답들이 나올지 저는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 질문을 종종 해봤거든요. 저희 어머니는 살아오면서 하신 일 중에 댄스, 춤추는 일이 제일 잘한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구민회관 같은 곳에서 하는 댄스 프로그램 있죠? 많은 사람들이 한 시간 정도 최신곡에 맞춰서 땀을 쭉 빼는 그런 댄스 말이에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십 대 때 일주일에 닷새 아주 강도 높게 검도를 했던 시간은 지금 생각해도 참 행복한 시간이었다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시간이 떠오르시나요? 여행, 운동, 취미, 그리고 역시 빠지지 않는 대답, 연애. 그 시간들은 여러분의 스펙에 별 도움이 되지 않아도 여러분의 승진에, 여러분의 자산에, 여러분의 성공에 별 도움이 되지 않아도 아, 그때 그 시간은 참 좋았었지. 다시 그때로 돌아가더라도 나 그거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꼭 이렇게 취미나 연애처럼 달달한 일들로 인생을 채워야 후회가 없을까요? 아니죠. 저는 저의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에 후회가 없습니다. 물론 하얗게 불태울 만큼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저는요, 저의 군대 생활에도 후회가 없습니다. 알찬 시간이었고 보람 있었고 내가 해야 할 일을 잘 마쳤다 생각합니다. 제대하고 나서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요. 총을 들고 경계 근무를 설 때도 군대 생활을 할 때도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군대를 다시 가는 꿈을 꾼 적이 없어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후회 없는 시간을 보내는 핵심은 우리가 무엇을 했느냐가 아닙니다. 그것을 어떻게 했느냐입니다. 그것을 하는 동안 다른 어떤 생각도 하지 않고 온전히 마음을 바쳐서 할 때 우리는 그 시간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여행을 다니고 취미를 하고 연애를 할 때 그 시간을 우리가 후회하지 않는 이유는요. 다른 어떤 목적을 위해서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그 일 자체가 목적이 되기 때문입니다. 조건이 참 좋은 사람과 결혼을 목적으로 연애를 해본 경험이 있다면 혹시 있다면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주위에서 탐탁치 않게 여겨도 오직 그 사람 자체가 좋아 연애를 했던 경험이 있다면 떠올려 보세요. 지나고 나서 둘 중 어떤 시간이 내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경험이었나요? 저는 이 비밀을 깨닫고 삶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매 순간 바로 그 일에 온 마음을 다하려고 의식적으로 집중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그 일이 가성비가 낮거나 보상이 적거나 순전히 시간 낭비처럼 여겨질지라도 그렇습니다.
청소기를 돌릴 때는 청소기에 집중하고 욕실 바닥을 문지를 때는 그 솔질에 집중하는 거죠. 그 순간 다른 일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아, 이거 빨리 끝내고 작업해야 되는데. 아, 이거 귀찮은데 대충 할까? 돈 받은 만큼만 적게 해야지. 바로 그렇게 계산된 마음을 내는 순간 그 일은 다 태우지 못한 장작처럼 찌꺼기가 남습니다. 제가 회사 생활을 몇 년 하고 나서 퇴사한 다음에 회사 생활에 대해 제일 후회했던 일이 있어요. 퇴근 후에 글 좀 더 많이 쓸 걸, 월급 꼬박꼬박 나올 때 재테크에 관심을 더 기울여 둘 걸, 뭐 그런 게 아닙니다. 회사 다닐 때 회사 일에 불평했던 순간이 제일 아까웠습니다. 기획팀에 있을 때는 더 열심히 기획을 해볼 걸, 교재를 집필할 때는 더 아이디어를 짜내볼 걸, 그리고 스타렉스를 몰 때는 더 많이 자발적으로 운전대를 잡을 걸. 그런 후회를 하는 거죠. 회사에 있을 때는 잦은 회식, 수시로 돌아오는 기획회의, 머리를 쥐어 뜯어야 하는 아이템, 그런 것들이 모두 스트레스의 대상이었지만 퇴사를 하고 나오니 그때 뭔가 더 해봤더라면 하나라도 더 배워서 나왔을 텐데 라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삶을 후회하지 않는 방법은 명확합니다. 지금 해야만 하는 그 일에 온전히 마음을 다하면 됩니다. 문제집을 풀 때 우리의 목적은 합격이 아니라 눈 앞의 문제를 제대로 읽는 것이어야 합니다. 샤워를 할 때 우리의 목적은 몸을 단장하는 것이 아니라 비누칠을 꼼꼼하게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걸레질을 할 때 우리의 목적은 집을 깨끗이 하는 것이 아니라 눈앞의 얼룩을 걸레로 잘 문지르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것 빨리 끝내고 다른 거 해야 하는데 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때 우리는 지금 여기에 온전히 마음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무엇이 달라지는지 궁금하시죠? 간단합니다. 삶이 더 행복해집니다. 아무 이유가 없어도 말이에요. 스트레스가 사라지고 화가 날 일이 별로 없고 거의 언제나 웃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돈, 공부, 성공, 인간관계는 바로 이렇게 할 때 더 잘 우리를 찾아옵니다. 아니, 솔직히 얘기하면 저절로 찾아오는 느낌이 들어요. 삶의 위대한 스승들이 성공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들은 행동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 해야 할 일에만 온전히 집중하고 잘해야 한다, 성공해야 한다, 빨리 끝내고 다음 것을 해야 한다라는 생각 자체가 없다는 말입니다. 바로 그렇게 할 때 일은 더 잘 이루어지고 좋은 일들이, 성공이 저절로 우리를 찾아오는 느낌이 듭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일상들, 등교, 출근, 청소, 설거지. 그 일상의 순간이 사실은 얼마나 이루 말할 수 없이 귀한 것인지 이야기해주는 글을 하나 나누겠습니다. 스탠퍼드대에서 영문학과 생물학을 공부했고, 케임브리지대에서 역사, 철학, 의학사를 공부했고, 예일대에서 의학을 공부했어요. 말 그대로 촉망받는 최고의 의사였죠. 그렇게 일하다가 서른여섯 젊은 나이에 갑자기 찾아온 암으로 하루아침에 죽음과 맞닥뜨리게 된 폴 칼라티니가 숨결이 바람될 때 마지막 페이지에 남긴 글입니다. 시간은 이제 나에게 양날의 검과도 같다. 지난번에 병세가 악화되어 심하게 축난 몸 상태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암이 재발하게 될 테고 그러다 결국 죽음에 이를 것이다. 죽음은 예상보다 느리게 올지도 모르지만 원하는 것보다는 분명 빠르게 닥쳐올 것이다. 이런 자각에 대해 두 가지 반응이 있을 수 있다. 가장 명백한 반응은 정신없이 움직이려는 충동일 것이다. 여행도 하고 근사한 식사도 하고 여태껏 접어둔 많은 소망을 성취하면서 삶을 만끽하는 것이다. 하지만 암은 무자비하게도 시간뿐만 아니라 기력까지 빼앗아버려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이 크게 줄었다. 마치 경주하다가 지친 토끼가 된 것 같은 기분이다. 설사 기력이 있더라도 나는 거북이의 방식이 더 마음에 든다. 뚜벅뚜벅 앞으로 나아가고 깊이 명상하는 방식 말이다. 오늘과 내일을 거의 구분할 수 없게 되자 시간이 정지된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오 년 후에 뭘 하고 있을까 늘 생각한다. 하지만 나는 오 년 후에 내가 뭘 하고 있을지 알 수 없다. 죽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건강할 수도 있다. 글을 쓰고 있을지도 모른다. 어떻게 될지는 정말 모르는 일이다. 그러니 점심 식사 이후에 미래를 생각하는 건 시간 낭비다. 몇 달 전 졸업 십오 주년 스탠퍼드 동문 모임에 나갔다. 분홍빛 해가 지평선 아래로 질 때 나는 대학교 안뜰에 서서 위스키를 마셨다. 동창들이 자리를 뜨면서 이십오 주년 모임에서 또 보자라고 말했을 때 글쎄 아마 힘들지 않을까 나는 라고 답하는 건 무례한 짓 같았다. 모든 사람이 유한성에 굴복한다. 이런 과거 완료 상태에 도달하는 건 나뿐만이 아니리라. 대부분의 야망은 성취되거나 버려졌다. 어느 쪽이든 그 야망은 과거의 것이다.
돈, 지위. 전도서의 설교자가 설명한 그 모든 허영이 시시해 보인다. 하지만 절대 미래를 빼앗기지 않을 한 가지가 있다. 우리 딸 케이티. 나는 케이티가 내 얼굴을 기억할 정도까지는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 내 목숨은 사라지겠지만 글은 그렇지 않다. 케이티에게 편지를 남길까 하는 생각도 있었지만 대체 뭐라고 써야 할까? 케이티가 열다섯 살이 되었을 때 어떤 모습일지 나는 알 수 없다. 우리가 지어준 별명이 딸아이 마음에 들지도 알 수 없다. 미래가 창창한 이 아이는 기적이 벌어지지 않는 한 과거에 남아있는 나와 아주 짧은 시간을 함께 보낼 것이다. 이 아이에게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은 단 하나뿐이다. 그 메시지는 간단하다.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무슨 일을 했는지, 세상에 어떤 의미 있는 일을 했는지 설명해야 하는 순간이 온다면 바라건대 네가 죽어가는 아빠의 나날을 충만한 기쁨으로 채워줬음을 빼놓지 말았으면 좋겠구나. 아빠가 평생 느껴보지 못한 기쁨이었고 그로 인해 아빠는 이제 더 많은 것을 바라지 않고 만족하며 편히 쉴 수 있게 되었단다. 지금 이 순간 그건 내게 정말로 엄청난 일이란다. 서재에서 마음으로 쓰는 편지. 오늘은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다음에 또 쓰도록 하죠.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 재우의서재 드림.